안녕하세요. 비식별 기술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최재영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비식별 기술, 그 중에서도 일반적인 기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기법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비식별 기술은 크게 화면의 좌측에 보이는 일반적 기법과 우측에 보이는 프라이버시 모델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비식별 기술들이 연구되고 배포되고 있으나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비식별 조치 기법들로서 이와 같은 범위 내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컴퓨터 바이러스, 해킹 등의 기술이 교묘해질수록 보안 프로그램도 함께 강력해지듯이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에 해당하는 비식별 조치 기술도 앞으로 계속 진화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개인정보가 식별되고 이러한 식별자를 제거하는 방법을 화면 좌측의 일반적 기법이라 하였고, 가명처리, 총계처리, 데이터 값 삭제, 범주화, 데이터 마스킹으로 분류됩니다. 이러한 분류는 다시 세부적으로 약 17가지의 기법들을 포함하고 있으며 본 강의에서 하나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법들도 여러가지 재식별 시도, 즉 추론을 통하여 개인정보가 재식별되는 경우가 가끔 발생하며 이러한 몇 가지 상황들을 고려하여 보완된 내용이 화면 오른쪽의 프라이버시 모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모델은 K 익명성, L 다양성, T 근접성 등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음 강좌에서 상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 기법에 대한 요약표입니다. 뒤에서 각각 세세히 설명하겠지만 전체를 훑고 넘어가는 차원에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가명처리는 개인 식별이 가능한 데이터에 대하여 직접적으로 식별할 수 없는 다른 값으로 대체하는 것으로서 heuristic 가명화, 암호화, 교환 방법 등이 세부 기술로 있습니다. 총계 처리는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dataset의 분포를 고려한 대표값을 취하여 개인정보를 대신하는 것인데, 대표값으로는 전체 혹은 부분 통계값을 적용합니다. 세부 기술로는 총계처리, 부분 총계, 라운딩, 데이터 재배열이 있습니다. 데이터 값 삭제는 글자 그대로 식별 정보를 삭제 처리하는 것으로서 특정 데이터의 어느 부위를 삭제하느냐에 따라 식별자 삭제, 식별자 부분 삭제, 레코드 삭제, 식별 요소 전부 삭제 등으로 구분합니다.
범주화는 앞서 설명한 총계처리와 같이 식별 정보를 해당 그룹의 대표값으로 취하는 방식인데요. 차이라고 한다면 총계처리는 대표값을 총합이나 평균과 같이 단위값으로 하는 데 반하여 범주화는 구간값으로 변환하거나 일반화시켜 상위 그룹값을 만드는 형태입니다. 세부 기술로는 범주화, 랜덤 올림 방식, 범위 방식, 제어 올림이 있습니다. 데이터 마스킹은 개인 식별 정보에 대하여 전체 또는 부분적으로 공백, asterisk 등을 사용하여 대체하거나 임의의 노이즈 offset을 주어 값을 변환하는 방식으로서 임의 잡음 추가, 공백과 대체와 같은 세부 기술이 있습니다. 이상 소개된 5가지 분류에 17가지 기술을 적용하다 보면 나름 그 성격이나 방식이 유사한 세부 기술들이 있습니다. 5가지 분류로 나누다 보니 다른 분류의 세부 기술이 이곳 분류의 세부 기술과 거의 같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점들을 잘 고려하여 한 가지 기법이 아닌 여러 가지 기법들을 복합적으로 적용하여 비식별을 해야 한다는 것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가명처리에 대하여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명처리는 성명, 출신학교, 근무처 등의 명칭을 직접적으로 식별할 수 없는 다른 값으로 대체하는 기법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데이터의 변형 또는 변질 수준이 적은 데 반하여 대체값 부여 시에도 고유 속성은 계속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가명처리의 세부 기술로 첫 번째, heuristic 가명화가 있습니다. 몇 가지 정해진 규칙을 활용하여 식별자들을 다른 값으로 대체하거나 사람의 판단에 따라 가공하여 자세한 개인정보를 숨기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성명을 홍길동, 임꺽정 등 몇몇 일반화된 이름으로 대체하여 표기하거나 소속기관명을 화성, 금성 등으로 대체하는 등 사전의 규칙을 정하여 수행하게 됩니다. 데이터를 동일한 방법으로 가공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쉽게 이해하고 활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는 반면에 dataset이 증가하게 되면 활용할 수 있는 대체 변수의 한계가 있으며 다른 값으로 대체하는 일정한 규칙이 노출되는 취약점이 있습니다. 성명, 사용자 아이디, 소속 직장명 등에 적용 가능하며 화면에서 소개한 적용 정보 이외에도 다양한 식별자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가명처리의 두 번째 세부 기술로 암호화가 있는데요. 암호화는 법원 판례에 따라 호불호가 있습니다. 즉, 단방향 암호화를 사용하는 경우는 이론상 복호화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여 안전하다고 볼 수 있으나 비밀키, 공개키 등 다시 복호가 가능하도록 복호화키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복호화키의 노출에 의하여 개인정보가 식별되거나 데이터가 복구될 수 있으므로 그 사용 용도에 대한 여러가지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권번호, 의료보험번호 등 식별자의 적용이 가능합니다. 가명처리의 마지막 세부 기술로서 교환 방법이 있는데요. 아까 가명처리 서두에서도 말씀하였듯이 dataset이 증가하면 활용할 수 있는 대체 변수의 한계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러한 경우 사전에 정해진 변수 집합을 생성해 놓고 이를 활용하여 해당 속성 레코드와 교환함으로써 대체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앞서 소개된 적용 정보들을 포함하여 소득, 휴대전화번호, 주소 등이 적용 대상입니다. 자, 이번에는 총계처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계처리는 통계처리라고도 불릴 수 있는데요. 전체 혹은 부분 통계값을 적용하여 특정 식별자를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수치 데이터에 적용 가능하고요. 총계 처리를 하는 결과가 바로 통계 분석용으로 활용 가능한 장점이 있는데 반하여 비식별 처리를 잘하면 잘할수록 소위 데이터가 뭉개지는 현상으로 인하여 추후 데이터의 정밀 분석이 어려우며, 그렇다고 집계 수량을 적게 잡아 데이터의 입도를 미세하게 할 경우 추론에 의한 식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비식별과 정보보호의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trade-off 관계를 잘 고려하셔야 합니다. 총계처리의 세부 처리 방법으로 총계처리가 있습니다. 본 비식별 기법 강좌에서 각 분류의 첫 번째 세부 기술은 보통 해당 분류를 대표하는 세부 기술이라서 분류명과 세부 기술명이 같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총계처리는 식별 가능한 데이터를 총합, 평균 등의 통계기법으로 처리하는 방법으로서 나이, 신장, 소득, 매출액 등에 적용 가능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사항은 데이터 전체가 유사한 특징을 가진 개인들로 구성되어 있을 경우 그 데이터의 대표값 역시 해당 개인들의 값과 차이가 없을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 특정 개인의 정보가 추정되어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분 총계의 경우는 dataset 내 일정 부분 레코드만 총계 처리하는 경우입니다. 즉, 다른 데이터 값에 비하여 오차 범위가 큰 항목을 통계값인 총합이나 평균 등으로 변환하는 경우인데요. 예를 들어 다양한 연령대의 소득 분포에 있어서 40대의 소득 분포 편차가 다른 연령대에 비하여 매우 크거나 특정 소득 구성원을 포함하고 있을 경우 40대의 소득만을 부분적으로 선별하여 총계 처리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라운딩 방법은 올림, 내림, 반올림 기준을 적용하여 최종 집계 처리하는 방법으로서 일반적으로 세세한 정보보다는 전체 통계 정보가 필요한 경우 많이 사용합니다. 따라서 이 결과는 어찌 보면 뒤에 소개될 범주화, 일반화와 같다고 볼 수 있는데요. 나이, 신장, 소득 등의 수치 데이터의 일반화를 적용하여 대표값을 구하는 방식입니다. 앞서 소개한 방법들이 수치 데이터의 변형을 가져온다면 재배열 기법은 기존 정보값은 유지하면서 개인이 식별되지 않도록 데이터를 재배열하는 방법입니다. 즉, 한 dataset 내에서 개인의 정보를 타인의 정보와 뒤섞어서 개인이 봐서는 전혀 다른 특성값을 갖도록 했지만 dataset 전체로 봐서는 전혀 정보의 손상이 없게 하는 것입니다. 이 기법은 전체적인 통계 분석에 있어서는 자료의 손실 없이 분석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반해서 재배열한 규칙이 노출될 경우에는 데이터가 원복된다는 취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데이터 값 삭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값 삭제는 글자 그대로 개인 식별이 가능한 데이터를 삭제 처리하는 것인데요. 성명, 전화번호, 주소, 생년월일, 사진 등의 식별자에 적용하는 기법이고요. 삭제하는 정도에 따라 분석의 다양성과 분석 결과 유효성, 신뢰성이 저하됨에 유의하여 적용하여야 합니다. 세부 기술인데요. 원본 데이터에서 식별자를 단순 삭제하는 식별자 삭제 방법입니다. 이때 앞서 설명드렸듯이 남아있는 정보 그 자체로도 분석의 유효성을 가져야 함과 동시에 개인을 식별할 수 없어야 하며 인터넷 등에 공개되어 있는 정보와 결합하였을 경우에도 개인을 식별할 수 없어야 합니다.
식별자 부분 삭제는 식별자 전체를 삭제하는 방식이 아니라 해당 식별자의 일부를 삭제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상세 주소의 경우 부분 삭제를 통하여 대표 지역으로 표현한다든지, 유선 전화번호의 뒷자리는 삭제하고 앞부분을 활용하여 지역번호, 지역국을 통하여 해당 지역으로 일반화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레코드 삭제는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술자 입장에서는 잡음 제거가 되겠는데요. 다른 정보와 뚜렷하게 구별되는 레코드 전체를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다른 사람에 비하여 뚜렷이 구별되는 값을 가진 개인은 전체 분석의 바이어스, 오차 등을 고려하여 해당 레코드 전체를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적용 정보로는 키, 소득, 질병 등이 있습니다. 식별 요소 전부 삭제의 경우 식별자뿐만 아니라 잠재적으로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속성, 즉 준식별자까지 전부 삭제하여 프라이버시 침해 위험을 줄이는 방법인데요. 이러한 기법은 잠재적 식별자까지 사전에 삭제함으로써 개인정보 유출 가능성을 최대한 줄일 수 있지만 데이터 활용에 필요한 정보까지 사전에 모두 없어지기 때문에 데이터의 유용성이 낮아지는 문제가 발생하므로 적용 시에는 분석과 관련된 여러 고려사항들을 함께 점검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데이터 범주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주화 기법은 총계처리처럼 특정 정보를 해당 그룹의 대표값으로 변환하는 데 있어서 구간값으로 변환하여 개인 식별을 방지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방식을 적용하였을 때에는 통계형 데이터 형식이 되므로 그 결과가 바로 활용되어 다양한 분석 및 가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반면에 총계처리와 마찬가지로 데이터의 미세 정도에 따라서 정확한 분석 결과 도출이 어려우며 데이터 범위 구간이 좁혀질 경우 추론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부 기술로서 감추기가 있습니다. 이는 명확한 값을 숨기기 위하여 데이터를 범주값으로 변환하는 방식인데요. 총계처리와 마찬가지로 특수한 성질을 지닌 개인으로 구성된 단체 데이터의 평균이나 범주값은 그 집단에 속한 개인의 정보를 쉽게 추론할 수 있는 점을 유의해서 적용하여야 합니다.
랜덤 라운딩은 총계처리의 라운딩 기법과 같은데요. 그 기준을 임의로 수를 정해서 사용할 수 있고, 라운딩과 달리 수치 데이터 이외에 문자 데이터 등에도 일반화 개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범위 방법은 범주화의 대표적 방법으로서 수치 데이터를 임의의 수 기준의 범위로 설정하고 해당 값을 그 범위 혹은 구간으로 표현하는 기법입니다. 화면의 예에서처럼 소득 3,300만 원을 소득 3천에서 4천만 원으로 대체 표기하는 등이 되겠는데요. 소득 이외에 다양한 데이터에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제어 라운딩의 경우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구현하기 어렵고 복잡한 통계표에는 적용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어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랜덤 라운딩 등의 방법을 쓸 때에 열과 행이 제각각의 기준으로 적용하다 보면 전체 dataset의 통계가 흐트러지는 것을 방지하고자 행과 열의 값을 고려하여 라운딩 값을 제어하는 방법입니다. 나이, 키, 소득, 카드 지출액, 위치 정보 등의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데이터 마스킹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마스킹 기법은 데이터의 전부 또는 일부분을 공백, 노이즈 등을 사용하여 대체 변환하는 방식입니다. 원 데이터의 구조는 그대로 두고 노이즈 삽입이나 특수 문자 삽입을 하기 때문에 데이터 구조에 대한 변형이 적은 반면에 마스킹을 과도하게 적용할 경우 데이터 필요 목적에 활용하기 어려울 수 있고, 또 반대로 마스킹 수준이 낮을 경우 특정한 값에 대한 추론이 가능합니다. 세부 기술로는 임의 잡음 추가 방법이 있는데요. 개인 식별이 가능한 정보에 더하기 또는 곱하기 등의 연산을 통하여 임의의 숫자 등 잡음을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즉, 화면의 예와 같이 실제 생년월일에 6개월의 잡음을 추가할 경우 원래의 생년월일 데이터에 1부터 최대 6개월의 날짜가 추가되어 기존의 자료와 오차가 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개인을 식별할 수 없도록 하는 기법입니다. 이때 지정된 평균과 분산의 범위 내에서 잡음이 추가되므로 원자료의 유용성은 해치지 않지만 잡음값은 데이터 값과 무관하기 때문에 추후 관련 규칙을 모르는 상태에서는 유효한 데이터로 활용하기 곤란합니다.
오늘 비식별 소개의 마지막입니다. 공백과 대체인데요. 이러한 기법은 ATM기 등에서도 많이 접하실 텐데요. 자료의 유효 구조는 유지한 채 실제 정보값을 식별할 수 없도록 asterisk나 underbar, 하이픈, 스페이스 등을 대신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화면의 예처럼 생년월일을 일부 내용에 대하여 asterisk를 마스킹하는 방법이 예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식별 기법에 대하여 5가지의 분류와 해당 분류의 17가지 세부 기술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